자, 오늘 사연 함께 보시죠. 집 나갔던 남편 생모가 25년 만에 곁으로 돌아온다고 합니다. 입니다. 30대 중반 동갑 부부이고 결혼한 지는 5년 정도 돼가요. 남편 밑으로 동생이 둘이고 남편이 중학생, 둘째 동생이 초등학생, 막내가 유치원생일 때 남편 생모가 집을 나갔어요. 자녀들의 양육권, 친권 모두 포기하고 도망간 지가 20년이 넘었는데 양육비도 안 줬다 하더라고요. 몇 년 후면 60대 중후반이 다 되어가는 시점에 다시 자녀들 곁으로 돌아오고 싶어해요. 어이가 없고 괘씸하고 연락받기가 싫고 버리고 갈 때는 언제고 다 늙고 병들어가니까 버렸던 자식들 찾는 게 너무 티나고 재수없다고 해야 되나? 열받는 에피소드들이 많은데 좀 추려서 적어볼게요. 제가 야박한 건지 한번 봐주시고 연락 끊고 싶은데 조언 좀 부탁드려요. 최대한 객관적으로 적어볼게요. 아버님은 생모가 집 나가고 마음고생 심하게 하시다가 그로부터 한 5년 정도 후에 더 젊고 능력 있는 지금의 어머님과 재혼하셨고 사귈 때도 집에 종종 놀러 갔었는데 집안 분위기가 좋아서 전혀 새엄마라고 느끼지도 못했어요. 일반 가정하고 별 다를 바 없었고 나중에 우리 엄마 사실 새엄마야 라고 남편이 이야기하는데 그런 얘기 하기 전에는 전혀 예상도 못해서 정말 놀랬어요. 그러면서 그때가 결혼 전이었는데 친엄마가 사실 이혼하고 캐나다에 사는데 아들 결혼할 여자 전화상으로라도 소개받고 싶어 하신다고. 그 당시에 스카이프였나? 인터넷 전화 같은 걸로 전화통화했던 걸로 기억이 나네요. 연신 고맙다, 만나고 싶다, 결혼식 못 가서 너무너무 속상하다 뭐 이런 내용. 저는 이혼에 대해서는 바람이나 폭력 같은 것만 아니면 살다가 너무 안 맞으면 헤어질 수도 있지. 계속 같이 살다가 병나는 것보다야 라는 생각이라서 해외에 살면서 셋이나 있는 자식들도 못 보는데 얼마나 보고 싶을까 좀 안 됐다. 이런 생각뿐이었습니다. 최근에 생모가 자식들 다 버리고 거의 캐나다로 도주하다시피 도망갔다는 사실을 듣기 전까지는요. 이혼 가정에 있던 지인들 이야기 들어보니 보통 엄마가 양육권, 친권 다 가져가고 안 뺏기려고 하는데 그런 것까지 다 뺏긴 거 보니까 결혼 파탄의 사유가 있었거나 정말 능력 없거나 포기한 걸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남편에게 조심스레 물어보니 아버지와의 불화로 그냥 집 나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때 당시에 남편은 아버지랑 사이가 안 좋다고 자식들까지 버리고 간 생모에 대한 분노가 대단했었고 미성년자였기에 이모들 통해서 오는 연락도 다 차단했었는데 성년이 되어서 한국에 잠깐 들어온 생모를 보니 눈물부터 나더래요. 그동안 서러움 그리고 보고픔에.
온갖 욕하면서도 서로 부둥켜 안고 울고 있었다고. 그때 이후로 애틋한 건 아니고 그냥저냥 안부나 묻고 휴대폰 메시지 정도는 주고받는다고 하더라고요. 서로 연말 연초 생일에 서로 축하 메시지 가끔 전화통화 정도. 20년 전에 생모가 집을 나가고 20년 동안 한 3번 정도 한국에 들어왔었고 2번 정도 실물을 봤는데 온몸에 귀금속이 번쩍번쩍 꾸미는 거 워낙 좋아하고 진짜 화려하게 하고 다녀요. 본인 건강을 끔찍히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한국 오면 성형외과 병원 다니고 온갖 건강검진에 그동안 못 봤던 지인들과 만나고 놀고 여행 가고 아주 빽빽히 일정을 잡아놓더라고요. SNS 가끔 보면 외제차에 명품 가방에 이곳저곳 좋은 곳 여행에 캐나다에서 아주 벤질벤질 잘 먹고 잘 살고 있었더라고요. 그러면서 양육비도 안 주고 만날 때마다 저희 시어머님, 그러니까 남편의 새엄마 뒷담화를 하는데 많이 열받더라고요. 아버님 재산 보고 접근한 거다. 우리 애들 살들이 못 챙겼다. 등등요. 어찌되었든 본인이 버리고 간 자식들 셋이나 키운 사람인데 재산 보고 접근했네 어떠네 등등 이야기하는 거 보니 정내미가 뚝 떨어지고 정말 싫더라고요. 자기 자식도 셋이나 키우기 얼마나 힘든데 남의 자식을 셋이나 키웠는데 올 때마다 선물이라도 사오지는 못할 망정. 당연히 저희 아버님 뒷담화도 해요. 성격이 어쩌네, 같이 살 때 어쩌네. 최고의 에피소드는 며칠 전에 몇 년 후에 60세 중후반이 다 되어가는 시점에 한국으로 아예 들어와서 남은 생은 자식들 곁에서 아들 손주 보면서 살고 싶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잘못 들었는 줄 알고 귀를 의심했어요. 동생들 둘은 20대 중후반이고 근래에 취업해서 열심히 연애하면서 돈 모으면서 잘 살고 있고, 동생 둘은 너무 어릴 때 친엄마가 버리고 가서 그런지 애틋한 생각도 없고 그냥 그냥 오는 연락 받고 딱히 본인이 연락 다시 끊는 귀찮은 상황 만들고 싶지도 않고 뭐 생모 생일도 모르니 말 다 했죠. 해외 살고 딱히 함께 산 정이 없어서 그런지 무관심에 가깝습니다. 한국 들어왔다고 연락 오면 밥 같이 먹고 북촌 한옥마을 이런 데 관광시켜주는 정도. 그냥 지금 계신 저희 시어머님, 그러니까 새어머님과 잘 살고 있습니다. 저희 부부는 자녀가 있고 자녀가 남편이랑 똑같이 생겨서 남편 생모가 손주를 볼 때마다 너무 좋아하고 언뜻 흘리는 말로 제가 다시 일을 시작하면 애를 키워줄 사람이 없다, 시터 구해야 한다는 이야기 중에 내가 한국 와서 근처 살면서 봐주면 되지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다시 듣고 싶은 말은 아니라 되묻진 않았어요. 되물으면 관심 있는 것처럼 보일까봐.
그런데 손주를 좋아하는 건지 의심스러운 게 손주 선물이라고는 월마트 같은 데서 산 5.99달러짜리 싸구려 육아용품, 딱 봐도 싸구려 재질의 마트 유아옷, 그냥 캐나다 다이소 같은 데서 파는 것 같은 테이블 매트, 꽃병 등 각종 인테리어 용품, 올리브오일, 고급 소금? <laughs> 뭐 이런 걸 사다 준다거나 지금 돈이 없다면서 본인이 끼던 반지, 목걸이 뭐 이런 거 주는데 선물 사다 달라고 한 적도 없고 쓰던 거 받기도 싫은데 그냥 말 섞기 싫어서 네네 감사합니다 하고 받아요. 본인은 포장도 없이 쇼핑백에 대충 넣어서 주면서 본인이 받는 선물은 겉포장이며 고급진 건지 아닌지 얼마나 따져대는지. 선물이 가격이 뭐가 중요하겠냐마는 본인은 금목걸이, 금팔찌, 다이아, 명품 가방에 외제차 끌고 다니면서 아들 손주, 아들 손주 노래 부르면서 마트 옷이나 사다 주다니. 참내 어이없어서 말도 안 나오네요. 호구인 거죠 뭐. 손주는 보고 싶은데 본인 돈 쓰기는 싫고. 추가로 자꾸 저에게 며느리기, 며느라, 우리 며느리 하면서 우리 아들하고 밥은 잘 해먹고 사냐고, 우리 아들 살이 좀 찐 것 같다고 관리 좀 해야 되지 않겠냐고, 그렇게 아들 걱정하는 사람이 어떻게 두고 갔는지. 상견례도 안 오고 결혼식 때도 안 오고 남편 버리고 간 사람이 시어머니 대접은 왜 받으려고 하는 건지. 남편 체면상 한국 오면 밥 몇 끼 사드리고 관광시켜드리고 하는 건데 자꾸 저희 생활 속에 들여오려고 해요. 저희 부모님이 보고 싶다. 사돈댁에 아들 보내놓고 인사도 못 드리고 죄송하다. 한번 자리 만들어라. 저희 사는 집 보고 싶다. 손주가 집에서 어떻게 노는지 보고 싶다 등등. 몇 달 전에는 남편 생모가 생신이어서 선물 물어봤더니 금목걸이 하나 갖고 싶다고. 안 떨어지는 건 금값밖에 없다고. 가지고 있다가 아들 손주 대학 들어가면 주겠다고. <laughs> 퍽이나. 저도 자식이 있다 보니 어떻게 자식을 버리고 도망을 가다니 이해가 전혀 안 되고 공감도 안 돼요. 자식들은 엄마가 없는 상태에서 다시 꾸린 가정에서 나름 적응하느라고 힘든 시간을 보냈었는데 양육비도 안 주고 혼자 잘 먹고 잘 살고 있는 게 열받고 배 아프더라고요. 아무리 생각해도 호구가 맞는데 남편한테 말했더니 눈치 엄청 빠른 남편은 나도 다 알아. 네가 느끼는 거 나도 느껴. 이러더라고요. 다 늙으면 최고복이 자식들 곁에서 손주 재롱 보는 거라고. 다 늙으니까 노후 부양해달라고 버렸던 자식들한테 돌아오려고 하는 거라고. 근데 한 푼도 안 도와줄 거라고. 지금 우리 가정이 최우선이라고. 제가 연락 끊고 싶다고 했더니 그렇게 중요하지도 않은 사람한테 무슨 감정을 그렇게 쏟아붓냐고. 그냥 오는 연락이나 받고 대답하기 싫은 건 씹으라고 하는데 저는 그냥 싫은 이유 다 이야기하고 당당하게 연락 끊고 싶어요. 지금은 손주들 사진도 안 보내고 전화도 잘 안 받고 답장도 잘 안 하고 소심하게 대응 중인데 그때 스카이프로 연락된 이후로 친구 추가되어서 자연스럽게 종종 연락하면서 지내게 되었는데 이런 사람인 줄 몰랐네요. 알았다면 선을 그었을 텐데. 생각하면 할수록 교양 있는 척 우아한 척 자식 생각하는 척 하는데 정말 별로예요. 엿먹이고 싶을 정도로 얄밉고 재수가 없는데 골탕 먹이고 연락을 끊고 싶은 마음 반, 더 이상 엮이지 말고 그냥 연락 끊고 싶은 마음 반이네요. 저런 사람은 그냥 멀리하는 게 답이겠죠. 부모라고 다 자식 생각하는 건 아니라고 남보다 못한 부모들 인터넷으로 종종 보기만 했지 실제로 그런 사람 보니까 뻔뻔함에 입이 안 다물어지네요. 사연은 여기까지고 댓글 한번 보시죠. 이래서 검은 머리 짐승은 거두면 안 된다는 말이 있나 봐. 지도 자식들을 낳아 애비라는 자리에 있는 놈이 남의 새끼 셋을 키워낸 새엄마한테 미안하지도 않나? 남편 놈은 지 새끼들 보기 안 창피한가 봐요. 처가 부모님들 만나자. 그리고 쓰니 아니란 대응에도 문제 있어 보여요. 남편한테 내가 네 생모처럼 부부 불화를 문제로 애들 다 버리고 집 나갔다가 저런 식으로 돌아와 자식들 인생에 멋대로 휘젓는데도 이해할 거냐고. 너한텐 생모지만 나한텐 이해하고 싶지 않은 남보다 못한 사람이라고. 그걸로 나와 우리 애들까지 혼란스럽게 만들지 말라고 말해요. 쓰니 남편이 제일 웃김. 자기 버리고 간 엄마한테 이제라도 사랑받고 싶은 건가? 지가 끊어내지도 못하면서 배우자라고 창피한 게 없는 건지? 저런 막장 집안 내력 이해해주길 바라는 건가? 남편이 겁머네. <laughs> 새엄마 놔두고 지 버린 친엄마 보니 눈물. 남편한테 시엄마 2명 모실 생각 없으니 노선 똑바로 하라고. 그렇게 말하고 님은 차단하세요. 아니 차단하기 전에 남편 양육비나 주라고 해요. 어디서 부양 무임승차야. 그리고 남편 놈은 사람이 염치란 게 있으면 그러면 안 돼. 이런 상황을 뭐 직접 겪어보지 못해서 그 남편 마음이 어떤지는 모르겠지만 이거 글 쓴 분 이야기 들어보면은 조금 그 친어머니 분이 얄밉죠. 그리고 자기 키워준 어머님 생각해서라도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않나요? 이번 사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